거짓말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다. 거짓말이 크고 작은지는 상관없다. 우리가 알아야 하거나 알지 말아야 할 일들을 그들이 정한 셈이라 기분이 유쾌하지는 않다. 작은 거짓말로도 정말 사람을 잃을 수 있다. 작은 거짓말로 사람을 잃는다. 거짓말이나 위선보다 더 상처받는 건 없다. 거짓말과 위선은 우리를 작아지게 만들고 가치 없다고 느끼게 한다. 세상을 믿지 못하게 하고 마음의 벽을 만든다. 그저 작은 거짓말도 수천 가지의 진실과 지나간 시간을 의심하게 한다. 상처가 되는지 아닌지는 내가 판단할 테니 진실을 말해주세요. 믿음 같은 중요한 감정에 상처가 나고 깨질 때 우리 내면에 무언가가 사라진다. 우정이든 사랑이든 좋은 관계가 깨지는 일은 정말 슬프다. 사실 우리가 거짓말에 속았다는 것을 알고 나면 보통 우리는 현실이 어떻든 간에 우리가 배신당했다는 사실에 제일 참기 힘들어한다. 아마 누구나 공감할 수 있을 것이다. 거짓말을 당하면 사실 생각보다 더 힘들다. 하지만 언젠가는 진실이 밝혀질 것임을 기억해야 한다. 솔직하지 못하다는 인식이 깔렸으면 사실 진실을 들어도 믿을 수 없다. 심지어 어떤 때는 정직한 사람들이 손가락질을 받기도 한다. 정직함은 믿음의 기본이다. 사람은 얼마나 정직할 수 있느냐를 근거로 판단할 수 있다. 우리 주위 사람들을 봐도 그렇고 세상을 봐도 그런 것을 확인할 수 있다. 신뢰의 기본은 어떤 조건이나 변명 없이 온전하게 받아들이는 것이다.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거짓말을 하지 않거나 아무것도 숨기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가능한 일이다. 하지만 영향을 더 많이 미치는 관계일수록 더 기대하기 마련이다. 기대했던 믿음이 깨지면 작은 거짓말쯤은 해도 괜찮다고 생각하게 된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 상대방이 한 행동이 이해하기 어려울수록 무엇에 실망했는지 가만히 생각해 보아야 한다. 작은 거짓말로 사람을 잃지 말자. 누구나 가끔 실수한다. 또 거짓말을 하는 것도 그저 실수라고 생각할 수 있다. 우리는 모든 가능성을 생각해 보아야 하고 우리가 그들에게 기대하는 것처럼 그들에게 대해야 한다. 이것을 기본으로 하고 그들이 뭔가 잘못했을 때 용서할 것인지 아닌지를 결정해야 한다. 또 용서한다고 해서 그들이 나에게 상처 주어도 괜찮다는 것은 아니다. 신뢰가 밑바탕이 된 관계만 어려울 때도 견딜 수 있고 관계가 지속될 수 있다. 하지만 거짓말은 믿음을 파괴하고 오랫동안 쌓아온 것들이 한순간에 무너뜨린다.